저는 이거 보자마자 다른 소파는 그냥 생각 안 했어요. 라이트핑크 완전 반해서 이런 느낌의 비슷한 그런 소재들이 있어요. 언뜻 뭔가 다르죠. 뻣뻣하기도 하고 피부에 닿을 때 느낌도 다르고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덜한 거죠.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쓰고 나니까 여기에 대한 믿음은 확실히 있어요. 네. 근데 그 두 분도 헷세드에 대해서는 진짜 진심이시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굴러가나 봐요. 광고 안 하셔도. 생활의 중심인 거실에서 느끼는 그 소중함을 헷세드가 주는 것 같아요. 아유, 힘들다. <laughs> 헷세드 어서 오세요. 송도에 있는 저의 싱글하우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인테리어를 하면서 가장 좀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 소파였거든요. 제 몸에 직접 닿기도 하고 이렇게 뭐 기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눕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소파의 재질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지인이 헷세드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 처음 들었는데 뭔가 헷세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다 보니까 아니 이런 소파가 있었나 우리나라에. 컬러감이 너무 좋고 재질에 대한 설명이 이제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제가 직접 가서 봐야겠다고 생각해서 압구정동에 있는 매장으로 바로 갔죠. 2층인가 제가 이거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결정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모양도 좀 제가 좋아하는 동글동글한 모양이고 일반 소파랑 다르고 이 핑크라는 게 제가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제 저희 집에도 핑크가 포인트로 있는데 핑크는 흔하게 결정할 수 없는 소파인데 헷세드의 컬러기 때문에 이 핑크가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다른 소파도 다 예뻤지만 편안하고 앉아도 보고 누워도 보고 다 경험하라고 하셨고 결국은 핑크 소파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만족도는 굉장히 높고요. 약간 걱정은 했어요. 질리지 않을까? 오버한 거 아닌가? 그냥 평범한 색으로 할까? 뭔가 소파는 좀 튀게 하고 싶지만 컬러만 튀는 게 아니라 형태도 튀고요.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컬러기도 하고 재질이 너무 좋으니까 재질에서 오는 만족도가 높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또 꼼꼼하게 이 소재에 대해서 또 알아봤거든요. 친환경 소재로서 오코테스 1등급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친인체, 친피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요. 헷세드 소파는 친소재라는 느낌이 바로 피부에 닿으면 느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소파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움을 <laughs> 표현했어요. 컬러에서 깜짝 놀랐고요. 뭔가 독특한 느낌이지만 고급스럽기도 하고 저한테 이 소파에 대한 선택을 지지해 주는 거죠. 잘 샀다. 제가 생각했던 소파보다는 가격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전혀 후회 없습니다. 그냥 완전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동글동글. 네, 손잡이도 없고 밝은 이 햇빛이 들어오면 더 또 다른 느낌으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 저는 이걸 선택한 거를 완전 만족하는 거죠. 저의 안목을 친구들이 완전 칭찬하고 인정합니다. 저는 컬러 테라피가 있는 거를 인정하고 제가 컬러에 대해서는 미술 교사니까 컬러에 대한 거는 좀 감각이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제일 사랑합니다. 네, 라이트 핑크. 소파에 앉아있을 때도 있지만 쿠션을 놓고 눕기도 하고 또 그런 경우가 많고 사랑스럽기도 한 컬러가 저를 이렇게 편안하게 챙겨주는 느낌? 퇴근하고 오면서 저희 집에 얼른 왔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도 저는 네, 갖고 있습니다. 오면 편안한 공간이 주어지니까요. 네. 소파만은 아끼지 말고 제대로 투자해서 그 소파가 갖는 최대의 가치를 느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 헷세드는 핑크빛 자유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싱글 라이프에 자유를 준 헷세드 감사합니다.